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원에 있는 수원화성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수원화성을 볼 수 있는 여러 코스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대부분이 내리막인 가장 편한 코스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는 수원역입니다. 환승센터에서 버스를 탈 예정이고요. 환승센터는 역 내부와 연계되어 있습니다. 칠 번 정류장에서 화성행궁행 칠백 다시 이 번 버스를 타시면 됩니다. 수원화성은 조선 정조대왕의 꿈이 담긴 걸작품으로 천칠백구십사 년에 착공하여 천칠백구십육 년 축성되었다고 하네요. 화성의 축조는 정조의 업적 중 하나로 평가받지요. 창룡문 연무대에서 내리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넓은 잔디와 공간, 탁 트인 하늘이 반겨주네요. 저는 지금 창룡문 앞에 와 있습니다. 창룡문 앞 공간은 가족과 함께 쉬어가기 좋고 주변이 확 트여 연날리기 아주 좋은 공간이죠. 수원화성은 자연재해와 한국전쟁을 거치며 파괴되었으나 축성 당시에 남겨놓은 설계도인 화성성역의궤에 의한 복원으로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창룡문은 화성의 동문으로 동쪽을 의미하는 풀창자의 청룡입니다. 밖으로는 성문을 보호하기 위하여 한쪽이 열려있는 옹성을 쌓은 구조를 하고 있죠. 안으로 들어가면 내부에서 성 밖의 동향을 파악하기 좋은 구조로 되어 있네요. 근처에 플라잉 스완이라는 이름의 열기구도 보이고요. 다시 문을 나와보면 멀리 동북공심돈의 모습이 보입니다. 속이 빈 돈대라는 뜻으로 공심돈이죠. 주변을 감시하고 공격하는 시설로 동북과 서북에 한 개씩 있습니다. 동북공심돈은 성벽 안쪽에 설치했으며 외벽에는 밖을 감시하고 화포로 공격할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성곽에는 화살을 쏘는 타구와 먼 곳을 쏠 수 있는 원총환, 가까운 곳을 쏠 수 있는 근총환이 있습니다. 국궁장의 모습도 보이네요. 성을 내려와 국궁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조선시대 왕만이 사용하던 곰관역을 겨냥하며 국궁 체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국궁장 주변에 연무대 관광 안내소가 있네요.
국궁장을 나와 외벽을 따라 돌아서면 동장대와 소설산문이 보이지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장대는 장수가 군사훈련을 지휘하던 곳으로 연무대라고도 하지요. 화성에는 동장대와 서장대가 있는데 동장대는 평상시 군사들이 훈련하는 장소로 쓰였다고 합니다. 계단에 움푹 패인 자국은 한국동란시 총찬 자국이라고 하네요. 정조는 이곳에서 호위하는 군사들이나 관원 등에게 술과 음식을 주어 이들을 위로하는 호계 행사를 벌였다고 합니다. 다시 연무대를 나와 화홍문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동암문의 모습입니다. 암문은 성곽의 깊숙하고 후미진 곳에 적이 알지 못하도록 만든 출입구로 동서남북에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성곽의 모습이 아름답죠? 천천히 걷다 보니 동북포루가 보이네요. 동북포루는 군사들이 머물 수 있도록 지은 시설로서 지붕이 선비들이 쓰던 각건과 비슷하여 각건대라고도 불리지요. 봄을 알리는 산수유와 매화꽃 향기를 따라 성곽을 천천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방화수류정과 용연의 모습이 한눈에 들어오네요. 아름다운 용연을 보기 위해 북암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암문을 나서면 오른쪽으로 화성의 성곽이 위용을 뽐내고 왼쪽으로는 용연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지요? 한편의 그림이라고 할까요? 다시 앞문으로 들어오니 동북각로가 보이네요. 꽃을 찾고 버들을 따라 노닌다라는 뜻이죠. 동북각로를 지나 내려오니 북수문인 화홍문이 나오네요. 화홍문은 아래에 수문이 있고 위에 문루가 있는 모습으로 수문은 모두 일곱 개의 석조 아치로 만들어졌는데 가운데 한 칸이 약간 넓습니다. 누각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성곽을 조금 걸어 포루 다섯 곳 중에 두 번째 북동포루를 지나갑니다. 이어서 보이는 북동적대는 장안문 동쪽에서 성문에 접근하는 적을 감시하고 공격하는 방어시설이지요. 화홍문 공영주차장입니다. 북동적대 옆은 장안문입니다. 수원 화성의 북문이자 정문으로 이곳을 칭할 때 북문이라고도 한답니다. 장안이란 수도를 상징하고 백성들의 안녕을 상징하는 의미이죠.
장안문과 하얀 구름이 어울리지요? 여기도 성 외곽은 문 밖에 항아리 모양의 옹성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장안문의 뒷모습입니다. 여기는 장안문 관광 안내소입니다. 문화관광 해설 안내가 있네요. 참고하시고요. 장안문을 뒤로하고 화성 행궁으로 향합니다. 기념품 판매소도 있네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념품 판매소 뒤편은 수원 전통문화관입니다. 문화관 내 진수원은 수원 공공예술 전시공간으로 사용되고요. 수원 전통문화관은 전통식생활 체험, 예절교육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같이 보실까요? 수원 전통문화관을 나와 조금 걸으면 얼마 전에 백삼십 년을 맞은 수원 종로교회가 보이고 화성 행궁이 눈앞에 펼쳐지네요. 행궁은 왕이 지방에 거동할 때 임시로 거처하는 곳을 말하지요. 홍살문을 지나 화성 행궁으로 가보겠습니다. 화성 행궁의 정문인 신풍루입니다. 한나라 유방의 고향인 풍패에서 따온 이름이라고 하지요. 신풍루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층의 누각구조인 신풍루의 뒷모습입니다. 정조의 원대한 꿈과 효심이 느껴지는 화성 행궁은 경복궁만큼 아름다운 궁궐로 손꼽힙니다. 인기 드라마 대장금 촬영지답게 행궁 초입의 장금이 마네킹이 인기네요. 궁 안에는 대장금 속 수라간도 전시되어 있지요. 내삼문을 지키는 중산문인 좌익문으로 들어갑니다. 중양문은 궁궐 건축의 산문 설치 형식에 따라 행궁의 정전인 봉수당을 굳게 지키는 내삼문이라고 합니다. 중양문으로 들어가니 봉수당이 보이네요.
봉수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정조는 혜경궁의 회갑연 진찬제를 이 건물에서 거행하였는데, 이때 정조는 혜경궁의 장수를 기원하며 만년의 수를 빈다라는 뜻의 봉수당이라는 당호를 지어 현판을 쓰게 하였다고 합니다. 봉수당 뒤 득간문을 지나면 팔폭 병풍도, 화성성역 의궤 등을 볼 수가 있네요. 청사초롱이 멋지지요? 득간문 오른쪽으로 득중정이 있습니다. 문화해설사께서 득중정에 관해 열심히 설명해주고 계시네요. 정조가 활을 쏘아 네 발 모두 적중시킨 것을 기념하여 득중정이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이제 행궁 후원으로 올라가 봅니다. 내포사와 미로한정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오른쪽 내포사로 먼저 가볼까요? 내포사는 위급한 상황이 발생하면 행궁의 소식을 알리는 군사시설이죠. 경계를 설 때 졸지 말라고 목어를 매달아 놓았네요. 이번엔 미로한정으로 가보겠습니다. 미로한정은 행궁 후원에 세운 소박한 정자로 늙기 전에 한가로움을 얻어야 진정한 한가로움이다라는 시조에서 나온 말이라고 하네요. 미로한정에서는 행궁과 시가지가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소나무 사이에 비치는 행궁이 운치가 있어 보이지요? 후원을 내려와 다시 행궁을 둘러봅니다. 정조는 유여택에서 신하들의 보고를 받거나 과거 시험에 합격한 무사들에게 상을 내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빗물 배수로인가요? 기충원은 행사 때 사용하는 악기를 보관하던 곳이죠. 둘러볼까요? 이제 화성행궁을 나왔습니다. 휴일이라 사람들이 정말 많네요. 행궁 오른쪽 길로 가보겠습니다. 부모의 효도하고 나라에 충성하라는 충효비도 있네요. 화사사랑채도 보이고요. 전통악기에 대한 교육도 하네요. 행리단길로 들어섭니다. 골목에는 낮고 오래된 옛집들이 모여 있었는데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등이 알려지면서 더 유명해진 곳이죠. 행리단길에는 아기자기하게 꾸민 상점과 각국의 전통 음식점들이 자리 잡고 있고 멋진 카페도 있네요. 캐리커처 전문점도 보이고요.
행리단길을 지나니 화서문이 나오네요. 수원화성의 서문이죠. 주변을 감시하기에 화서문 옆에 높다란 서북공심돈이 함께 세워져 있네요. 역시 화서문에도 옹성이 둘러져 있습니다. 서북공심돈은 축성 당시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는 건물이죠. 조선시대 성곽인 수원화성은 주변 지형에 따라 자연스러운 형태로 조성해 독특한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나들이하기 좋은 곳이지요. 걷기가 불편하시거나 짧은 시간에 보실 분은 화성어차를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비용을 좀 더 지불하면 플라잉 수원도 있지요. 감사합니다.